기억에 남는 선수.
음,
시간이 지나도 뭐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건 기억에 남는 선수.
이번 대회 우승하든 안 하든 나바는 또 나가실 거예요.
지키는 것보다는 깨지기도 해보고 부서지기도 해보고 우승 안에 또 그 대무대 올라온 희열이 있어.
음,
그러니까 모든 사람한테 뭔가 동기부여가 된다라는 그 의미 하나로 나한테는 이 운동의 의미가 있는 것 같아.
음.
나는 최초 아니면 최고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돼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김강민 선수는 그냥 하체가 눈에 확 들어오네.
김강민 선수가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것 중 하나가 매년 조금씩 발전하고 있다는 겁니다.
좀 아이러니하게도 하체가 너무 좋다. 그러니까 그냥 좋으면서 핏하게 사이즈가 상하체 밸런스가 맞으면 되는데 좀 헤비 보디빌더, 오픈 보디빌더처럼 다리가 너무 커요.
근데 정상에 올라서 그 자리를 지키는 거는 그보다 몇 배나 더 힘듭니다. 근데 그 힘든 거를 김강민 선수가 올해도 해냈습니다.
웨이트는 제가 이거는 잘 아무도 모르거든요. 네.
응.
제가 열아홉 살 때 이제 복싱 시합을 나가서 부천 그때 시민회관에서 했었는데 유망주 선수한테 져서 제가 체육관에 와서 혼자 웨이트를 엄청 네, 울면서 이긴다고 다시 어, 하다가 웨이트를 했을 때 마음이, 마음이 좀 단련이 되더라고요.
네. 아, 아, 음, 음.
네, 좀 심신 단련도 되고 전문적으로 하게 됐을 때는 이제 군대 전역하고 스물두 살 때부터 이제 다른 트레이너들에 비해서 조금 자격사항이 많이 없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시험 나왔어요?
스물네 살, 십사 년도에 머슬매니아 이제 주니어 제급으로 오 등 안에만 들자라는 생각으로 나갔는데 일 등을 했습니다.
음, 십사 년. 어, 혼자서 준비해서?
네.
오.
근데 저는 스물두 살 때부터 식단을 계속했어요.
음, 아,
제가 몸이 좋아지고 싶어서 매출의 하나의 마케팅이었어요. 내 몸을 회원보다 훨씬 더 관리를 많이 해서 내가 모티브가 되자라는 생각으로 사실
음, 맞아, 맞아. 그쵸. 그 다음부터 이제 나바 주니어 때부터 쭉쭉쭉.
이제 나바 대회를 주니어를 나간 거죠. 네.
와, 주니어 때부터 지금 일 등 하기까지 얼마나 걸렸어요? 몇 년 걸린 거예요, 그러면?
사 년 정도 걸렸죠.
사 년.
머슬프로짐을 차리기 전까지 다섯 군데에서 여섯 군데 정도 일을 했었을 때 그 지점에서 매출 탑을 놓친 적은 없어요.
와,
대인기피증 같은 게 있어서 매출을 잘할 수가 없다라고 했었어요. 근데 저는 조금 그게 오히려 저한테 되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오기, 오기가 됐고,
제가 열심히 할 수 있었던 조금 계기였던 것 같아요.
요거 하나 끼면 끝입니다. 야, 얘는 뉴욕 스타일 김밥이네. 이만큼이 흰 거예요, 지금.
하체 운동만 가지고 얘기를 하면 매우 잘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와.
스쿼트 자세나 발목의 가동성, 아킬레스건이나 무릎의 유연성, 힙의 사용, 참여율 이런 거를 봤을 때 스쿼트도 굉장히 잘하고 굉장히 유연해요. 그런 몸집과 사이즈에 비해서 되게 부드럽고 범위도 크고 가동 범위도 부드럽게 유연하게 동작이 나온단 말이죠. 한마디로 하체 운동을 되게 잘한다.
김강민 선수의 가장 장점은 자연미라고 생각하고요. 또 비시즌에도 몸을 굉장히 잘 유지하는 그런 성실함이 큰 대기록을 세우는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일 등을 못 하시면 삼 연패의 신화가 깨지는 거고 그런 거에 대한 부담은 없어요?
있지. 조금 반대로 그로 인해서 조금 더 어, 나한테 뭔가 동기부여가 생기는 것 같아. 그걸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하반기 최고 보디빌딩 이벤트인 나바코리아 지피가 이번 주에 열립니다. 김강민 선수는 등이 조금 약하고요. 김건우 선수는 빅라미처럼 엄청나게 큰 근육이 최고 장점이며 등이 굉장히 좋은 보디빌더입니다. 김승민 선수가 이 위를 했습니다. 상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김강민, 김승민, 백기훈, 손석호, 김현우, 김건우 종이 한 장 차이로 승부가 갈릴 거라 생각합니다.
무대에 딱 올라오셨을 때 관객들이 꽉 차 있었는데 심정이 어떠셨나요?
전율이 오더라고.
아,
걸어 나오는데 정말 아, 내가 언제 또 <laughs> 이런 기회가 있을까? 어, 라는 생각이 끝나고 들더라고.
음, 어,
긴 이 여정이 마무리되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좀 최대한 즐기려고 어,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순위보다는 최고의 선수분들과 설 수 있다라는 좀 뭔가 뭐 나만의 좀 감사.
음.
지금 김강민 선수도 엉덩이라든지 하체 definition 갈라지는 거 이게 엄청 눈에 들어오고 좋은데, 여섯 명 선수 중에서는 그래도 이게 눈에 딱 들어오는데, 예.
김강민 선수가요.
그리고 예전에 리액션 할 때보다는 좀 많이 이 커진 것 같아요, 몸이.
아버지가 처음으로 십 년 만에 처음으로 보셨거든요. 그래서
바디빌딩 프로전 최종 우승 선수 백십일 번 이천십이 나바코리아 그랑프리 파이널 바디빌딩 프로전 최종 우승에는 김강민 선수입니다.
김강민 선수도 이제 그 다음 해가 더 부담스럽고 또 그 다음 해가 더 부담스럽고 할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부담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마냥 좋지만은 않다.
그럼요. 더 이기적으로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이기적이라는 게 보디빌딩 하면서 자기만 알아야 되거든요. 먹는 거, 쉬는 거, 운동하는 거, 그리고 주변에 있는 가족들이라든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도와줘야 되기 때문에.
아버지께 어, 아들로서 좀 멋있는, 좀 뜻깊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항상 내조해주는 아름이, 저희 머슬프로짐 센터 식구들, 어, 유튜브 브레이브 컴퍼니 식구들, 어, 주변에 정말 도움을 많이 받고 어, 제가 이렇게 선수로서 활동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에게 복이 있다면 어, 정말 많은 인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자만하지 않고 자신감을 갖고 어, 보디빌딩 선수로서 멋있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この体に湧き上がってくる衝動、俺の中に何か凶暴なやつがたぎってくる。